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제품인지 박스를 개봉한 다음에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제품일까요? 자, 요거는 여드름 패치입니다. 여드름 패치. 제가 이 여드름 패치에 대해서도 굉장히 여러 제품을 지금 사봤는데요. 각각 공장마다 사실 포장 상태라든가 또는 제품의 퀄리티 이런 것들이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박스는 일단 합격점이라고 저는 보여져요. 왜냐하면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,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것까지 다 생각해서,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올리브영이라든가 약국이라든가 이렇게 오프라인에 걸어놓고 판매할 수 있도록 포장 상태가 잘 돼 있고요. 다음에 뭐 원산지나 이런 표시들은 원산지 표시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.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한글화 시켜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연히 여기 있는 바코드는 나의 바코드로 바꿔야겠죠. 자, 이렇게 하면 결국 내 제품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디자인 하실 때 새로운 디자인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기존 디자인에다가 얘를 한글로 좀 바꿔주세요 라고 해서 이걸 각각 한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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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바꾸고, 바코드는 직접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보내주시면 좀 더 디자인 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꼭 이걸 하라는 건 아니고요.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겠죠. 그럼 제가 본품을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회사도 괜찮네요. 이렇게 뭐 멸균 포장이나 또는 진공 포장으로 따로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여드름 패치 같은 경우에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사용 일자가 나와 있어요. 27년 7월 11일까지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유효기간까지. 그래서 지금 여드름 패치에 관심이 있거나 하여튼 그런 이 관련된 제품들이 꽤 많거든요. 뭐 주름 패치라든가 또는 여름에 붙이는 것들이 있잖아요. 좀 민망할 때 거기다 붙이는 거. 그래서 그런 다양한 패치들이 있으니 이런 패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추후 모임에 나오셔가지고 이 제품이 어떤지 직접 한번 보신 다음에 한국에 들어오기 위해선 당연히 이 제품은 인증이라는 절차를 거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인증이라는 절차를 거친 다음에 이제 판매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이 되는지는 제가 정보를 좀 더 취합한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여드름 패치에 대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